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아시안게임 남자 바둑 단체전 김명훈 선수 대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의 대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명훈 선수고요. 백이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입니다. 자, 김명훈 선수가 현소목을 두니까 시바노 선수는 지금 화점과 소목으로 두어 나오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선 삼삼을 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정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를 딱 갖다 붙이니까 지금 손을 빼고 여기서부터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김명훈 선수에게 뭔가 신경을 거슬릴 듯한 그러한 묘한 곳을 붙여왔습니다. 물론 소목에서 이렇게 붙여오는 수들은 많이 쓰이고는 있는데 이곳 정석 진행도 끝내지 않은 상태에서 이곳을 먼저 갖다 붙여왔다? 이곳은 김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금 기분이 나쁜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러자 이곳을 젖혀갔어요. 그리고 또 젖히니까 단수로 치고 연결을 해버리죠. 지금 여기서도 바로 이곳으로 뒀어요. 뭔가 이쪽 부분을 두고 뭐 이렇게 벌려둔다든지 이러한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 장면인데요. 계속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혼자 뭔가 바둑이 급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김명훈 선수 이렇게 받아주면 이곳으로 이렇게 뻗고 이런 식으로 뭔가 또다시 복잡한 정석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러한 셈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김명훈 선수가 여기서 고민을 골똘히 한 다음에 아, 이렇게 두어줬다가는 뭔가 시바노 선수가 상당히 영구한 수순에 걸려들 수도 있겠다 싶어서 가장 간명한 수를 둡니다. 자, 이곳으로 뻗었어요. 사실 이게 그냥 이렇게 뻗는 것보다도요, 더 많이 쓰이는 수순은 여길 먼저 젖히고 이렇게 두고 호구치고 젖혀 있는 수순이 좀 더 많이 쓰이는데요. 지금 김명훈 선수가 살짝 비틀었어요. 시바노 선수가 여기서부터 자신을 테스트해 오니까 김명훈 선수도 살짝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자 호구로 치니까 자, 제가 조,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수순하고는 거의 똑같죠. 수순이 살짝 바뀌기는 했지만 결국에 모양은 똑같습니다. 그리고선 이곳으로 바싹 다가서기를 했어요. 김명훈 선수 정말 타이트하게 지금 백도를 공격하고 있는데요. 시바노 선수 임자 잘못 만났어요. 지금 김명훈 선수에게 여기서 이러한 작전을 썼다라는 건 김명훈 선수가 약간 화가 날 수도 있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자 또다시 시바노 선수 걸쳐왔어요. 그러니까 김명훈 선수도 같이 걸쳐갑니다. 하나 밀어두고요. 쭉쭉 기분 좋게 밀어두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선 젖혀갔습니다. 여길 젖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뻗어서 뭔가 백도 모양을 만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자, 이 장면에서 뭐 이렇게 연결만 해준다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의 모양이 정말 이상적인데요. 김명훈 선수가 절대 그곳을 연결해줄 선수가 아닙니다. 자, 오히려 변을 차지하면서 이곳을 잡으려면 잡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자 먼저 또다시 시바노 선수 이곳으로 벌려두면서 세력, 나의 세력에 흑돌은 곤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김명훈 선수, 자, 이곳으로 이렇게 뛰어듭니다. 자, 지금 시바노 선수가 여기서 뭔가 바둑이 살짝 꼬이기 시작했어요. 뭐냐면 지금 여길 벌려둘 타이밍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곳부터 이렇게 단수를 쳐야죠. 그리고 여기로 나오는 거예요. 막아오면 지금처럼 교환을 하고 여기 하나 띄워두면 여기 또 달려들면 안 되니까 붙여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가면서 바둑을 풀어나갔으면 김명훈 선수도 약간은 곤란할 뻔했던 장면이에요. 자, 그런데 이곳으로 오니까 지금 이곳으로 하나 응수타진을 하죠. 지금 이렇게 받아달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받아주면 좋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여길 붙여갔는데요. 이 수가 시바노 선수 약간 좋지 않았어요. 지금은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여기 이렇게 하나 들여다보는 수가 좋아요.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두는 거죠. 여길 흑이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 물론 끊으려면 끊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 이게 결국엔 여길 또 지켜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은 진짜 이렇게 두고 여기 끊어버리면 백의 모양이 정말 좋아지지 않습니까? 이 돌 잡아봤자 얼마 되지도 않아요. 푼돈에 연연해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명훈 선수가 이렇게 물론 두어줄 일도 없겠지만 사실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에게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어요. 여기를 들여다보는 수가 좋았는데 이곳을 붙여갑니다. 그러니까 김명훈 선수도 당연히 젖히겠죠. 그리고 끊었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돌이 아직 완벽하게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에서 시-, 먼저 싸움을 걸어간다라는 건 시바노 선수 무리예요. 자, 일단 이곳으로 돌려치고요. 자, 지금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연결을 하고요. 자, 단수를 치고 요렇게 틀을 갖춰버리니까 뭔가 여기서 백이 상당히 돌이 똘똘똘똘 말려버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선 한 칸을 띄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찔러 나오죠. 시바노 선수 이곳을 뛰면서 여기를 정리하겠다는 뜻이었는데요. 흑이 워낙 두터워요, 지금. 그리고선 여기를 공격을 가니까 확실히 김명훈 선수가 이제부터는 형세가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이곳을 끊어오는 수가 아까보다는 좀 덜하죠. 여기 돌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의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뒤늦게 시바노 선수 또 여길 끊어가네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연결을 하겠죠. 자, 이곳을 밀고 나왔는데요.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밀어왔습니다. 그리고 뻗었어요. 자, 지금 여기 하나 밀어두고요. 두텁게 막아두니까 자, 이곳 젖혀서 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죠. 자, 지금 여기까지 연결을 했는데 어, 이게 뭡니까, 시바노 선수? 자, 지금 이게 아, 이거 갖다 붙인 게 맞습니까? 시바노 선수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요. 이게 뭡니까, 지금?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기 연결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나중에 흑이 뭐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 젖혀 있는 수도 좀 더 신경이 쓰이게끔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여기 젖혀 있으면 또 약간 사활이 걸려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두어서 살짝 정말 개미 눈곱만큼 이득을 보려고 했던 건데요.
지금 여기서 이거 갖다 붙이면 여기 끊는 순간 대책이 없죠. 요석이 잡혔어요. 자, 이렇게 두니까 지금 백돌이 다 잡혔죠. 이거는 바둑 역사상 가장 큰 해프닝 중에 해프닝입니다. 이게 지금 시바노 선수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남자 단체전인데요. 바둑 단체전인데 이거 지금 일본 선수들이 이거 봤으면요, 시바노 선수 얼굴 들을 수가 없어요. 이거 지금 큰일입니다. 시바노 선수 앞날이 걱정되는데요. 일본에 제대로 입국을 할 수 있을지 정말 걱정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아, 지금 단수를 못 본 것보다도 더 충격적인 실수를 했는데요. 이건 진짜 기원 십급들, 십급 두시는 분들도 실수하지 않는 그러한 실수를 했어요. 어마무시한 실수가 나왔습니다. 아시안게임에서 정말, 아, 이거 진짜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부정출발입니까? 이거 지금? 아, 정말 묘하게 망했어요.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자, 그리고 김명훈 선수 냉정하게 젖혀갑니다. 자, 뻗어두니까 이곳을 지키죠. <laughs> 지금 보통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미 여기 잡았기 때문에 횡재했어요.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두텁게 <laughs> 막아가긴 하는데 여길 또 뻗어요. 뭔가 김명훈 선수도 행마가 묘하긴 한데 지금 여기 또 따라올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지켜두니까 또 안정됐습니다. 제법 안정이 됐죠. 자, 이제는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이곳으로 협공을 하면서 여기 모양을 크게 키울 수 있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반면에 김명훈 선수도 우변을 다 잡아놓고 이런 바둑 놓치면 타격이 크겠죠. 지금 김명훈 선수 뒤에 이지현 선수가 대기하고 있어요. 후보 선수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명훈 선수도 이런 바둑 놓쳤다가는 주전 자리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명훈 선수 더욱더 긴장하고 둬야 되는데요. 자, 이곳으로 입구자로 알기 쉽게 빠져나오네요. 자, 밀고 나오니까 이곳 어깨 짚기에서 저 이것도 쉽게 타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지금 여기까지 한 칸을 뛰는데 여기 약점이 있어요, 지금. 자, 여기 하나 들여다보죠. 자, 지금 이쪽을 뭔가 지키면 이거 뚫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치받았는데요. 아, 안타깝습니다. 여기도 지금 끊어져요. 여기 또 씌워왔는데 지금 여기서 손을 빼면 뭐 예를 들어서 이런데 뭐 손을 뺐다. 그러면 지금 이쪽 부분을 둬서 오히려 본인이 흑도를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가일수 가겠죠. 지금 실리도 상당히 짭짤합니다. 이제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가 믿을 수 있는 공간 바로 좌변이에요. 오직 믿을 건 좌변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두면서 여기 흑돌한테 지금 공포탄 날리고 있어요. 아, 지금 소리만 요란하지 별것도 아닙니다. 아, 지금 요렇게 안전빵으로 두고 있어요. 이곳으로 넘어가는 수를 노리고 있죠.
네, 지금 여기 입구자 하나 두고요. 다 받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지켰어요. 지금 이 돌이 움직이는 것도 상당히 신경이 쓰였던 부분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요. 인공지능은 뭐 여기까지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사실 백이 이렇게 씌웠을 때 이거는 이기고 있는 입장에선 상당히 떨리죠. 물론 이런데 들여다보고 뭐 행마한다고 해도 이 돌이 잡힐 돌 같지는 않은데 이게 워낙 가진 게 많은 사람들은 겁이 많아지지 않습니까? 김명훈 선수 너무 가진 게 많아요. 겁이 나죠. 살짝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키면요. 요 뭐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 바둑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김명훈 선수 또 요렇게 입구자로 이렇게 끝내기 해버리면 이 바둑은 이미 끝났다. 이렇게 지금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데요. 자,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살살 주변 눈치를 살펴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바둑이 지금 옆 사람이 봤다가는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눈치 살살 보다가 누군가 먼저 한 명만 끝나면 본인도 돌을 담으려고 하고 있는 그러한 작전을 펴고 있어요. 지금 바둑에 집중해야 되는데 오히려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자신이 언제 돌을 담을까 이것만 연구하고 있는 중일 겁니다. 자, 그러자 지금 이곳으로 씌웠어요. 어차피 시바노 선수 지고 있는데 이 판 사 판으로 그냥 여기 한번 뒤집어 씌워보는 거예요. 뭔가 그래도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곳을 하나 딱 씌워왔는데요. 아, 이제는 김명훈 선수 안으로 들어가요. 아, 이거 지금 볼장 다 봤어요. 이제는 참을래야 참을 수가 없다 이겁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니까 이거 시바노 선수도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지금 여기서 꼬랑지 내리고 지켜둡니까? 그러자 이곳으로 지금 화려하게 두고 있어요. 건너붙이는 수도 있고 여기 백이 워낙 엷어요. 자, 지금 여기 한 칸 뛰었는데요. 이 수도 지금 공포탄이에요. 이거 의미 없습니다. 실탄 놓고 쏴야죠. 지금 공포탄만 놓고 소리만 땅땅 쏘면 김명훈 선수가 겁을 안 먹어요. 왜냐면 이런 수가 전혀 의미가 없는 게 만약에 또 지켰다. 여기를 잡으려면 여기 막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 장면에서 여기 건너 붙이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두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서요. 여기 돌만 잡더라도 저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뭐 여기 알기 쉽게 뭐 끼워 이었다고 가정해도 여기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럼 요렇게 막아가는 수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을 연결하면 여기가 또 잡히면 안 돼요. 뚫리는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지금은 이렇게 빠져나가는 수가 있어요. 나오는 수는 양단수고요. 그렇다고 지금 요런 식으로 붙여가면서 잡고 싶은데요. 이게 살살 빠져나오면 이 돌이 잡혀요. 자, 그러니까 여기 연결하면 또다시 이렇게 나왔을 때 흑돌이 잡히질 않죠. 지금 여기 한 칸 띈 수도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이것도 실수입니다. 자, 그러자 여길 또 지켜가요. 이제는 김명훈 선수 뭐 널널합니다. 자, 젖혀가고요. 자, 이곳 젖혔다라는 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게끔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일수 들어가야 되고요. 자, 밀어두면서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여기를 하나 딱 집어가는 수가 또 좋죠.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연결하게끔 만들고 또다시 건너 붙여요. 현란합니다. 김명훈 선수. 자, 그리고서 막아갑니다. 지금 두텁게 처리를 했어요. 자, 지금 여길 끊어왔는데요. 자, 김명훈 선수. 자, 마치 흑돌이 상당히 위험해 보이기는 하는데요. 전혀 위험할 게 없죠. 왜냐하면 여길 하나 밀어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끊어왔어요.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드디어 처음으로, 이 바둑 처음으로 약간의 기회가 찾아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입구자로 버티고요. 자, 여길 두니까 지금 여길 젖혀서 살아두고 있어요. 김명훈 선수가 살아두고 있어요. 왠지 이쪽 부분에서 살짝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희망을 가졌는데요. 혹시 내가 이 돌을 잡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이랬는데 정말 아, 얄밉게 여길 딱 호구치니까 흑돌이 살아있어요. 하지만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 여기 김명훈 선수가 여기 기부 하나 했지 않습니까? 자, 여기를 기부해줬어요. 자, 단수를 쳤습니다. 자, 연결을 했지만 자, 이곳을 막아갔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사실 기부가 아닙니다. 이곳을 또 패를 집어넣죠. 정말 약 올리게 두고 있습니다. 김명훈 선수. 자, 이곳 때려내니까 자, 여기 팻감을 썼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때려봤자 이거 때리면 흑은 사실 이 패 져도 됩니다. 어차피 많이 이겼기 때문에 이 패 져도 돼. 완전 꽃놀이 패예요. 하지만 백 입장에선 이거 지면 또 상당히 자존심이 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김명훈 선수가 여기 팻감을 쓰니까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가 돌을 거두고 말았어요. 분명 이것은 주변에 누군가 웅성웅성 된 거죠. 바둑이 끝난 거예요. 저기서 뭐 복귀를 하고 있다든지 반대쪽에서 누가 바둑을 졌다라는 사인을 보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기서 바둑을 돌을 걷었는데 사실 지금 여기가 진짜 애매한 게 이렇게 두면 여기까지 단수를 치고요. 여기 때려내면 지금 백돌이 사실 다 걸렸네요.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은 이거 진짜 어마무시하게 다 걸렸어요. 그러니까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가 지금 돌 던지는 타이밍이 아주 끝내줬습니다. 여기서 돌을 거뒀다. 역시 시바노 선수 일본 대표 자격이 있어요. 이 타이밍도 잘 잡아야 됩니다. 중국 선수들이 돌 던지는 타이밍을 정말 못 잡는데요. 역시 일본 선수들은 매너가 좋아요. 그리고 돌 던지는 타이밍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아시안게임 남자 바둑 단체전 김명훈 선수가요, 일본 대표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를 정말 멋지게 이겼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